백설공주. 원작 그림형제, 글 신현배, 그림 박민희, 출판사 훈민. 옛날 어느 나라의 왕비가 궁전 정원에 앉아 바느질을 하고 있었어요. 왕비는 눈처럼 흰 천에 수를 놓다가 그만 바늘에 손가락을 찔리고 말았어요. 아야! 빨간 핏방울이 흰 천에 똑똑 떨어졌어요. 왕비는 그것이 무척 아름답게 보였어요. 그래서 왕비는 마음속으로 하느님께 기도를 올렸죠. 하나님, 눈처럼 흰 살결과 핏방울처럼 빨간 입술을 가진 딸을 낳게 해주세요. 얼마 뒤 왕비는 딸을 낳았어요. 그런데 공주는 눈처럼 흰 살결에 핏방울처럼 빨간 입술을 가지고 있었어요. 왕비의 기도가 이루어진 거예요. 임금님은 크게 기뻐하며 공주의 이름을 지어주었어요.
눈처럼 흰 살결을 가졌으니 백설공주라고 불러야겠소.
그런데 왕비는 공주를 낳은 지 얼마 안 되어 세상을 떠나고 말았어요. 임금님은 금이야 옥이야 백설공주를 정성스럽게 키웠어요. 백설공주는 날이 갈수록 아름다운 공주로 자라났어요. 임금님은 백설공주에게 엄마가 필요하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백설공주를 위해 새 왕비를 맞아들였죠. 새 왕비는 젊고 아름다웠어요. 하지만 샘이 아주 많았어요. 자기보다 예쁜 사람이 있으면 눈엣가시처럼 여겼죠. 왕비는 신기한 마법의 거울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 거울은 사람처럼 말을 하는 거울이었죠. 왕비는 아침마다 거울에게 물어보았어요. 거울아, 거울아, 이 세상에서 누가 가장 예쁘지? 그러면 거울은 그때마다 이렇게 대답했어요. 왕비님이 이 세상에서 가장 예쁩니다. 왕비는 그 대답을 들을 때마다 좋아서 입이 벌어졌어요. 그런데 백설공주가 아름다운 아가씨로 자란 어느 날 거울은 이렇게 대답하는 게 아니겠어요? 왕비님도 예쁘지만 백설공주가 이 세상에서 가장 예뻐요. 왕비는 깜짝 놀랐어요. 그게 무슨 소리니? 네가 거짓말을 하는구나! 거짓말이 아니에요. 이제는 백설공주가 왕비님보다 더 아름다워요.
왕비는 거울의 대답을 듣고 화가 나서 견딜 수가 없었어요. 아이고, 분해라. 백설공주. 그것이 나보다 더 예쁘다고? 왕비는 신하를 불러 명령을 내렸어요. 백설공주를 숲속으로 데려가 없애버려라. 신하는 백설공주를 깊은 숲속으로 데리고 갔어요.
공주님, 죄송합니다. 왕비님은 저한테 공주님을 죽이라고 하셨지만 차마 공주님을 죽일 수가 없군요. 왕비님을 피해 멀리 도망가십시오.
신하는 백설공주를 풀어주었어요. 그리고 궁전으로 돌아와 백설공주를 없앴다고 왕비에게 보고했어요. 왕비는 기분이 좋아 빙긋이 웃었죠. 숲속에 혼자 남은 백설공주는 밤새도록 숲속을 헤매다녔어요. 그러다가 작은 오두막집 한 채를 발견하고 그 안으로 들어갔어요. 백설공주는 식탁 위에 차려진 음식을 먹고 침대 위에 쓰러져 잠이 들었어요. 오두막집은 일곱 난쟁이가 사는 집이었어요. 다음날 깨어난 백설공주는 일곱 난쟁이에게 숲까지 오게 된 이야기를 들려주었어요. 일곱 난쟁이는 백설공주에게 말했어요. 공주님, 걱정 마세요. 여기서 우리와 함께 살아요. 한편 백설공주가 죽은 줄로만 알고 있는 왕비는 마법의 거울에게 물었어요. 거울아, 거울아, 이 세상에서 누가 가장 예쁘지? 숲속에서 일곱 난쟁이와 사는 백설공주가 이 세상에서 가장 예쁩니다. 거울은 이렇게 대답하며 친절하게도 난쟁이들과 함께 사는 백설공주의 모습을 비춰 보여주었어요. 세상에, 이럴 수가! 백설공주가 아직도 살아있다니. 왕비는 자신이 속았다는 사실을 알고 화가 났어요. 믿을 놈이 하나도 없군. 이번에는 내가 직접 가서 백설공주를 죽여야겠다. 왕비는 빗장수로 꾸미고 일곱 난쟁이 집으로 갔어요. 아가씨, 빗 하나만 사세요. 백설공주는 창문을 열고 빗을 구경했어요. 어때요? 빗이 마음에 쏙 들지요? 이 빗으로 머리를 예쁘게 빗어드릴게요. 왕비는 독이 묻은 빗을 백설공주의 머리에 꽂았어요. 그 순간 백설공주는 정신을 잃고 쓰러졌어요. 저녁 때 돌아온 일곱 난쟁이는 백설공주의 머리에 꽂힌 빗을 찾아냈어요. 그 빗을 뽑아내자 백설공주는 곧 숨을 몰아쉬며 눈을 떴어요. 궁전으로 돌아온 왕비는 백설공주가 살아있다는 걸 알았어요.
백설공주가 이 세상에서 가장 예뻐요. 라는 대답을 거울에게 또 들었거든요. 화가 난 왕비는 옷장수로 꾸미고 난쟁이 집을 찾아갔어요. 아가씨, 예쁜 허리띠 좀 사세요. 왕비가 큰 소리로 외치자 백설공주는 창문을 열었어요. 어머, 허리띠가 정말 예쁘네. 어디 한번 메어볼까? 아가씨, 제가 메어드릴게요. 왕비는 허리띠로 백설공주의 허리를 힘껏 조였어요. 백설공주는 숨이 막혀 그 자리에 쓰러졌죠. 일을 마치고 돌아온 일곱 난쟁이는 백설공주의 허리띠를 풀어주었어요. 그러자 백설공주는 잠에서 깨어난 듯 눈을 떴죠. 일곱 난쟁이와 함께 사는 백설공주가 가장 예쁩니다. 이번에도 거울에게 똑같은 대답을 들은 왕비는 사과장수로 꾸미고 난쟁이 집을 찾아갔어요. 왕비는 창문을 똑똑 두드리며 말했어요. 사과 사세요. 달콤하고 맛있는 사과예요. 그만 돌아가세요. 저는 아무것도 사지 않아요. 그러지 말고 사과 맛이라도 봐요. 백설공주가 창문을 열자 왕비는 사과를 백설공주에게 내밀었어요. 백설공주는 사과를 받아 한입 베어물고는 정신을 잃고 쓰러졌어요. 백설공주가 받은 사과에 독이 묻어있던 거예요. 궁전으로 돌아온 왕비는 장미가시에 독을 묻혀 꽃병에 꽂았어요. 이번에는 또 실패하면 이 장미로 백설공주를 없앨 거야. 왕비는 마법의 거울 앞에 섰어요. 거울아, 거울아, 이 세상에서 누가 가장 예쁘지? 왕비님이 이 세상에서 가장 예쁩니다. 왕비는 거울의 대답을 듣고 좋아서 어쩔 줄을 몰랐어요. 만세! 백설공주가 죽었군. 이제는 장미가 필요 없게 되었어. 왕비는 장미를 꽃병에서 뽑아들고 덩실덩실 춤을 추었어요. 그러다 그만 독이 묻은 장미가시에 찔려 죽고 말았죠. 일터에서 돌아온 난쟁이들은 백설공주를 살리려고 온갖 방법을 다 써봤어요. 하지만 백설공주는 끝내 눈을 뜨지 않았어요.
난쟁이들은 백설공주 주위에 둘러앉아 슬피 울었어요.
아름다운 공주님을 땅속에 묻을 순 없어.
난쟁이들은 유리관에 꽃을 깔고 그 속에 백설공주를 눕혔어요. 그러던 어느 날 이웃나라 왕자님이 그곳을 지나다가 유리관 속에 백설공주를 보았어요.
오, 이렇게 아름다운 공주가 있다니.
백설공주에게 반한 왕자님은 난쟁이들에게 말했어요.
이 어여쁜 공주를 궁전으로 데려가게 해주세요.
왕자님이 부탁하자 난쟁이들은 고개를 끄덕였어요. 왕자님은 신하들에게 유리관을 궁전으로 옮기라고 명령했어요.
자, 그럼 출발하자고.
그런데 유리관을 어깨에 메고 일어나려는 순간 한 신하가 발을 헛디뎌 비틀거렸어요. 그때 유리관이 덜커덩 흔들리면서 백설공주의 입에서 사과 조각이 튀어나왔어요. <coughs> 백설공주는 눈을 뜨고 사방을 둘러보았어요.
만세!
만세! 만세!
만세!
공주님이 살아나셨다!
공주님이 살아나셨다!
난쟁이들은 뛸 듯이 기뻐했어요.
공주님, 저의 아내가 되어주세요.
왕자님은 그 자리에서 백설공주에게 청혼했어요. 백설공주는 왕자님과 결혼해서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았어요.